안녕하세요. 카한커플 미나입니다. 오늘은 새해 인사드리려고 합니다. 오빠는 카자흐스탄 설날에 대한 몇 개 질문이 있어가지고, 네.
설날을 한국에서 몇 번 보내봤잖아요.
네. 네.
음, 설날에 대해서 오늘 몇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카자흐스탄에도 한국처럼 설날 같은 것이 있나요?
네, 있어요. 그런데 한국처럼 일월이나 이월에는 아니에요. 그 삼월 이십일일부터 삼월 이십삼일까지 해요.
아, 그러면 설이 하루가 아니라 삼 일 정도 되나 보네요.
거의 삼 일 정도 해요. 네.
일월 일일이 원래 새해 첫 번째 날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뭐 happy new year가 이제 나라마다 조금씩 다른데 저희는 아직까지 그 음력 날짜로 해서 일월 일일을 신정, 그리고 진짜 음력 날짜로 설날은 구정이라고 합니다.
음. 음.
네, 외국 사람이니까 그냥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고요. 설날을 뭐라고 부르나요?
아, 카자흐스탄에서는 설날을 나우르즈라고 불러요.
아, 그거는 혹시 무슨 뜻인가요?
나우르즈 그거 새로운 날이라는 뜻이에요.
나우루즈.
네.
네. 한국에서는 설날에 떡국을 먹어요. 왜 먹는지 혹시 아세요?
아니요?
<laughs> 이제 한 살 더 먹는다, 뭐 이제 그런 느낌으로 먹는 건데, 혹시 카자흐스탄에서도 따로 먹는 음식이 있나요?
어. 네, 있어요. 나우르즈 거제라고 있어요.
어떤 음식이에요?
그거는 고기랑 일곱 가지 다른 재료가 들어가야 되고요. 어, 일단 고기는 말고기, 고, 말고기 빼고 따로 일곱 개의 재료가 들어가야 돼요. 그거는 쌀, 우유, 물, 요구르트, 옥수수, 보리, 그리고 기장살, 그렇게 일곱 개 들어가요. 네. 근데 그거는 누구한테는 음식이고 누구한테는 간식 거리 정도? 뭐 그렇게 해요. 나우르즈 때만 먹는 게 아니고 그 가끔씩 어, 그 엄청 시원하게 먹는 거기 때문에 카자흐스탄에서 여름에도 해 먹어요.
아, 혹시 그 사촌 율잔 언니가 그 먹고 싶다고 해서 길거리에서 그 먹었던 거 그건가요?
네. 네, 맞아요. 그거 맞아요.
아, 근데 사진이 없어서 <laughs> 잘 기억은 안 나네요.
사진 여기다 따라 두면 되죠.
아, 알겠습니다.
설날에는 어른들한테 세배를 하잖아요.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네, 절, 절인데, 어, 참고로 제가 설명을 드리면 세배절하고, 어, 세배절이 아닌 게 있어요.
네.
절을 두 번 하면은 안 돼요.
아.
그거는 죽은 사람한테만 두 번을 하기 때문에 혹시나, 어, 잘 모르, 몰라서 절을 두 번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싫어하겠죠?
아, 오케이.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 네, 그건 꼭 조심하셔야 되고, 세배하면서 뭐라고 말하겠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세뱃돈을 어르신들이 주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네, 알고 있어요.
네. 카자흐스탄에서도 세뱃돈이라는 것이 있나요?
네. 아, 아니요. 세뱃돈이라는 게 없고요. 근데 다른 거 있어요. 설날에는 뭐 옆집이거나 아니면 동네에서 아무나 집에 들어가서 밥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자기 집에서 놔두고 뭐 이웃집이나 그런 데 먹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어요. 네. 근데 그거는 요즘에는 다 막 동네 사람들이 모아가, 모여가지고 일단은 아침부터 나가서 아, 우리 여기 가자, 우리 저기 가자 막 그렇게 해요.
어른들은 놀러 다니고?
네.
한국에서는 설날 연휴라고 해서 설날, 설날 전날, 설날 다음날 해서 보통 총 삼 일 정도를 쉬고 있어요.
네. 네.
어, 카자흐스탄에서도 설날 연휴가 있나요?
네. 근데 한국처럼은 삼 일은 아니고 일주일 정도 쉬어요. 음, 삼월 십구 일부터인가? 뭐 그렇게 쉬어요.
아, 연휴가 굉장히 기네요. 일주일까지는 못 쉬거든요. 어, 굉장히 좋겠네요. 그러면 연휴가 굉장히 긴데 그 기간 동안 사람들은 뭘 하나요?
네. 그냥 놀아요. 휴식이요, 휴식.
아, 그래요?
네.
음. 지금은 한국에서 예전처럼 많이 입지는 않아요.
네.
근데 설날에는 한복을 많이 입거든요. 한국 전통 옷.
음.
어, 그래도 아직까지 설날에는 한복을 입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그 카자흐스탄에서도 한복 같은 옷을 입나요?
아, 네, 맞아요. 그, 근데 카자흐스탄에서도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누구는 꼭 입어야 되고 누구는 꼭 안 입어도 되고 뭐 카자흐스탄 전통 옷도 나우르즈 때 많이 입어요.
아, 뭐 한국처럼 입고 싶은 사람 입고 뭐 안 입고 자유롭게 하나 보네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러면 미나가 생각하는 설날은 카자흐스탄과 비교해서 어떤 점이 다른 것 같아요?
네. 한국에서는 가족들끼리만 만나서 같이 밥 먹고 같이 놀고 고스톱 아니면 그,
윷놀이?
네, 윷놀이 <laughs> 맞아요. 윷놀이 하거나 그렇게 하는데, 어, 카자흐스탄에서는 음, 사람들이 가족들이랑도 만나지만 거의 밖에 나가서 맛있는 거 먹고 도시마다 저런 거 공유 같은 거 해주거든요. 거기서 가서 뭐 맛있는 것도 먹고 거기서 놀이터 같은 것도 많이 만들기 때문에 어른들도 할 수 있는 거 그런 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
아, 그, 저 들은 소식이 있어요. 그, 동네마다, 뭐, 앞 동네, 뒷 동네, 옆 동네, 이렇게 해서 몇 개의 동네에 모여서,
네. 몇 개 동네에 모여서 따로 그런 것도 만드는 것도 있어요. 막 가수들 부르고 막 그런 것도 있어요.
음, 약간 동네 장치처럼, 네, 그렇게 들었고, 그리고 무슨 설날 우리 전통 놀이 윷놀이처럼 그 무슨, 무슨 말 타고 하는 축구가 있다고 하던데?
네. 아, 맞아요. 그거 뭐 콕바르라고 하고 말 타고 어, 그 양 머리 없이 양만 머리 없는
양, 양머리 없는 양 한 마리?
네, 한 마리를 그 축구처럼 가운데 그 그거를 넣고 고기를 넣고 그걸로 뭐 축구처럼 말 위에서 하면서 땡기면서 막 그렇게 하거든요. 그리고 그거를 누가 먼저 그 축구 그
골대.
골대 누가 먼저 그 골대에 넣으면은 그 사람이 그 말 한 마리를 가지고 가는 거예요.
아, 그러면 한 골 나오면 끝나는 거예요?
네. 근데 그거 쉽지 않아요. 가끔씩은 한 시간 정도 걸릴 수도 있어요.
아, 그러면 무슨 팀, 너네 팀, 이런 식으로 팀을 나누는 게 아니라, 어, 참가자 몇 명? 이렇게 해서,
저도 잘 모르겠는데 팀을 나눌 수도 있고, 근데 그 팀이 두 팀으로 하는 게 아니고 한 셋, 네 팀 정도 뭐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양을 한 마리만 하는 게 아니라,
양을 한 마리를 해요.
아, 양 한 마리 하면 끝나는 거네요?
네.
근데 원래 우리가 몸으로 막 축구 같은 거 보면 막 이렇게 조금 뛰다가 막 태클 걸고 그러다 보면 몸으로 하는 것도 좀 위험한데, 말 타면서 하면 굉장히 위험하겠네요.
네. 네. 아, 그거 엄청 카자흐스탄에서 유명한 게임이지만 엄청 위험해요. 네. 거기 말 위에서 떨어지면은 거기 말도 엄청 많이 있으니까 죽을 수도 있어요.
아, 그러면 일단 말을 타지 못하는 사람은 참가를, 음, 참가를 못 하겠네요.
못돼요. 네.
어, 언제 기회 되면 저도 직접 한번 보고 싶네요.
한 일 년 걸리겠죠? 일단은 말 따는 거 배워야 돼요.
아니, 아니, 참가 말고요. 어, 저, 네, 보는 거예요.
네. 버는 거요? 아, 네.
네.
꼭.
설날에 한국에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굉장히 많이 하는 말이잖아요. 카자흐스탄에서는 이런 말을 어떻게 하나요?
카자흐스탄 말로는 나우르즈 құтты болсын.
저 잠깐 들은 말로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나우르즈 커트 보슨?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저는 지금 카자흐스탄의 설날에 대한 얘기했는데 재미있었다면 꼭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새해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이천이십삼 년에 이루고 싶은 거 모든 거 이루시고 새해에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하루 되시고 모두 다 부자 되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